현우가 센스가 있으면 큰 걸로 사오겠지?
작은 거 사자 하지 않았어?
이제 김현우 가이드님이 안내해 주신 건가요? 저희는 파리에서 벨기에로 가는 탈리스 열차에 타 있습니다. <laughs> 이제 이지영의 임무는 1차 임무가 끝났네.
1차 임무가 끝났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2차 임무가 남아있죠? <laughs> 파리의 마지막 모습을 보고 계시죠.
좀 예쁘게 좀 담아주세요.
벨기에에서 저녁은 토끼고기를 먹는다고 합니다. 전통 음식이래요.
토끼고기 처음 먹어봐요.
어?
그럼 다른 메뉴 뭐가 있죠?
그 토끼고기 비슷한 방식으로 요리한 소고기도 있어요. 근데 토끼고기가 좀 더 달고 그 소고기는 약간 장조림 느낌이에요.
토끼고기 먹어야지.
토끼고기 먹자.
드디어 현우의 나라에 도착.
사실 김현우 씨의 목적이라도 할 수 있는 나라인데요.
배가 고프니 빨리 식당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양양을 봐야 합니다.
쭈빼기 한심한 표정.
이걸 들키네.
아, 빨리 토끼고기 먹고 싶다. 배고파.
일단 토끼한테 무슨 말씀 하세요?
어제는 거의 다 먹어놓고 씨.
아, 나 거위는 어쩔 수 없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지영이는 어제부터 신 걸 계속 먹네.
맥주 박사 김현우 씨. 맥주 학회로 현장 답사 김현우.
알코올 중독이 너무 주변에 많아지고 있어서 <laughs> 약간 무서워지고 있거든.
원래 제가 맥주를 그렇게 즐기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분이랑 약간 같이, 그러니까 동거까지는 아니고
내가 우리 동기들을 동거까지는 동건 형이
동그라니요. 홀짝.
다치시고요.
누구의 잘못인가요?
그럼 누구 잘못이야?
맛있는 맥주에서인가요?
그래. 난 몰라 이제. 알아서 좀 짜증 좀 하겠지.
뭐뭐 시켰죠 지금?
토끼고기하고요.
네.
소고기하고 홍합을 시켰는데 제가 이거 그러니까 글로만으로는 토끼고기가 되게 노린내가 심하다고 알고 있었거든요.
알겠습니다. 제가 토끼 때문에
그거는 레알 안 먹어본 새끼 맛있네요. 아주 잘된 갈비찜을 먹고 온 기분이에요. 이게 약간 많이 들으니까 터득됐어. 느 발음을 하면 안 돼.
메르하고 메
그러니까 느를 하려다 말아야 돼. Merci. Merci.
메스 메스 메스.
앙메르.
진하다 추하다.
토끼 다리를 보니까 생각나는 건데 개구리 다리 좀 드셔봤나요?
자꾸 토끼 닭다리라고 하면은
개구리 다리?
아, 지금 나이 많다고 부심 부리신 겁니까?
아니? 내가 부심 부린 건가요?
아니야. 개구리 다리도 맛있어요.
아, 나 때는 개구리다리 먹었는데 너희는 먹어봤냐?
먹을 게 없어요 지금. 어? 그냥 싹 다 죽였으면 좋겠다.
어?
물러왔습니까? 이게 바로 김진혁의 평소 인성입니다.
아, 물론.
그 누구도 해달라고 요구하지 않았지만 스스로 고통을 감내하기 시작한 우리 임수빈 씨.
구독자 50명을 위해 노력하는
본과 가서 이제 시험 기간 돌려본다고 하듯이 내가 본과 가기 전까지는 다 완성시켜야 되는데?
있을까?
2학기 프로젝트다.
뭔지 알아? 원래 너 잘못한 게 이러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돼.
찍어달래, 찍어달래. 찍어달래.
참아할 수 없었다.
찍어달라는 거잖아.
얼굴이 부담스러워.
제가 위대한 개츠비 3번 봤거든요. 뭐라고요, 씨? <laughs>
외모도 스펙이다.
어허, 팩트를 호들갑 하지 말라고.
왜 나와? 여러분을 위하여 카메라를 돌리지 않습니다.
Excuse me. Please give me some water. Water.
Water?
Yes.
Still water?
Yeah, here.
둘 중 뭘 드릴까요? 이러는데 둘 다 말해버리면은 당황하셨잖아.
Distilled big water를 주시겠다는데 왜 그렇게 난리시죠?
아니었거든요.
뭐라고 했는데요?
Big or big이라고.
아, 전 distilled 들었습니다.
5월이 사이에 있었습니다.
애초에 내가 증류수를 줄 리가 없잖아.
<laughs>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실험실이야?
저희가 50도씨까지 끓인 다음에 그걸 그 스폰지를 모아가지고 그걸 다시 액화시킨 다음에
아,
강조하고 싶었던 건가요?
10만 만 원이 나오는 거니까 많이 들어왔다.
이런 거 본 기분이 어떠십니까?
저는 역시 확실한 여행 장소를 찾아보고
저기가 아까 어딘가요? 저기 이름이 뭔가요?
저희는 그랑플라스 광장.
뭐 하는 데인가요?
마켓 뭐 이것저것 낮에는 거래하고 채소? 야채? 그런 것들 판다고 하는 것 같은데 밤에는 저렇게 불꽃쇼하고 인싸들이 노는 저 같은 아싸라면 생각이
인싸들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그런 거야.
누가 돈을 떨군 것 같죠?
또 누가 길가에 있는 동전 그걸 찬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달라.
저렇게 하는구나.
뭐,
일부러 가운데다 놓잖아. 그래서 차면은 미안하다면서 지갑에 있는 거 몇 개라도 꺼내주게 만드는 나 바빠. 나 이제 계획 짜야 돼. 그 나라 총무는 건드리지 맙시다.
그래?
나도 지금 총무 오늘 거 해야 되는데.
원래 가려고 했던 데는
원래 가려고 했던 데는 토핑을 미리 올렸는데 지금 가려고 한 데는 토핑을 우리 주문하면 줘가지고 안 봤어. 그래도 입이 조금 더 진화? 진화? 눈썹 실화야?
와플을 먹고 있다는 김현우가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이지용 씨 와플 어떻습니까?
와플이요?
네.
와플 방송에서는 1유로라더니 6배가 뛰었네.
벨기에 2일차 김현우 씨 한마디 해주시죠.
와플이 달아요.
단 거 알고 간 거 아니었어?
차라리 아, 이 정도일 줄 몰랐지. 아니, 차라리 이게 그냥 단맛으로 마비가 되면 좋은데 마지막에 딸기를 좀 남겨서 딸기를 먹었더니 미각이 다시 복구되면서 고통스러워지기 시작했어.
상쾌.
차라리 마비. 그래도 와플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
나 같으면 차라리 안 그러면 빼달라 그러지.
난 크림을 그렇게 많이 줄 줄 몰랐어. 한번 이렇게 쭉 해서 하다가 두 번째로 또 탑을 하나 더 싸는 거여서 아 이건 아닌데?
아, 진짜 네가 첫 봤다였구나.
하는 순간 끝났어. 정반대로 걸어가고 있거든요. 네?
유턴은 일상인가요?
네. 아니 근데 유럽에 와가지고 이러기 시작했어.
반대로 걸으면 되나요? 김현우 반대로?
버거 살짝 괜찮.
그거 나쁘지 않은데.
현우가 센스가 있으면 큰 걸로 사오겠지?
작은 거 사자 하지 않았어. 근데 큰 게 필요할 것 같아.
아, 현우가 뭘 샀어요? 뒷이야기는 유튜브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을 필인데?
다들 유래를 챙기셨죠? 가방 안에?
어디로 가나요? 겐트로 갑니다. 겐트로 가보겠습니다.
어서와. 임수빈 유튜브는 처음이지? 어허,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했다고? 이거 참 야래 야래.